오늘 방법은 전문적인 방법은 절대 아닙니다. 집에 사용하지 않은 오래된 윤활제가 있으시거나 디그리셔가 얼마 넘지 않았거나 자전거를 너무 오래 안 타서 구리스들이 수분기 없이 딱딱할 때 사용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효과를 보더라고요. 지금은 정말 다양하고 좋은 윤활제가 많지만 구십 년대만 하더라도 지금처럼 다양한 윤활제가 저렴하게 공급되진 않았던 상황이라 사용했던 사람들로 하여금 지금도 사랑받고 있는 WD40 사용할 거고요. 물론 제가 디그리셔가 없는 것도 아니지만 개인적으로는 조금씩만 묻어도 효과가 다 좋은 제품이라서 소량 사용해서 관리 유지하고 다른 공구나 장비를 더 체험하자라는 주의입니다. 오해는 마셨으면 합니다. 위에 체인은 디그리셔, 아래 체인은 윤활제와 degreaser를 사용을 할게요. 저는 전혀 라이딩을 안 한 건 아니고 실내 보관해서 비교적 안 탄 거에 비교하면 굳어있진 않은데 만약에 굳어있는 구리스라면 degreaser를 계속 뿌려줘야 할 거예요. 물론 일부는 묻어나오겠지만 평상시보다는 드라마틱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평상시보다 degreaser를 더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WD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제가 이걸 사용할 거고요. 지금처럼 다양한 윤활제 선택지가 없었던 구십 년대에 이 제품만큼 편의성을 준 제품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사용하는 방법에서는 어떤 윤활제든 상관이 없고요. 심지어 오래돼서 잘 사용하지 않는 제품 사용하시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윤활제 먼저 사용하면서 기대하는 부분은 적은 양으로 뭉쳐있는 구리스와 이물질을 윤활제가 풀어주는 체감이 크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뿌리고 심지어 수건은 스치듯이 묻었음에도 앞에서 진행했던 degreaser는 닦아낼 때 묻었지만 윤활제는 더 적은 양으로 스치듯이 지나갈 때 묻어버렸다는 거. 물론 저는 여기에서 끝나진 않습니다. 보통은 윤활제 정말 살짝 뿌리고 간단하게 라이딩 하면서 기어 변경 한 번씩 다 해주고 돌아와서 degreaser를 사용하는데 오늘은 영하니까 때 불리듯이 불려주면서 잠시 보급 타임 갖겠습니다. 정담트리의 뉴트원, 칼슘이 지방 분해를 도와준다고 하는데 왜 칼슘과 마그네슘 그리고 비타민 D를 주요 구성을 메인으로 삼았나 싶었는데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증가된다고 하더라고요. 또 비슷한 함량의 다른 제품은 보통 일 일 기준에 세 개에서 네 개 섭취해야 되는 반면 일 일 일 회 두 개만 섭취하면 될 정도의 함량과 적당한 정제 크기를 자랑하고 요즘 중국산과 일본산 원료를 꺼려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 부분에서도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더라고요. 정담원의 뉴트원 같은 경우는 제가 세 번 정도 보여드렸는데 어린이부터 임산부, 성인 영양제까지 폭넓은 라인업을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어느 정도 불려주고 나서 원래라면 저도 솔질도 하고 sprocket 사이사이 브러쉬질을 해주는데 오늘은 했다고 치고 생략을 하지만 해주셔야 합니다. 이후에는 degreaser를 사용해서 닦아주시면 평소보다는 더 적은 양의 degreaser를 사용하실 겁니다. 일부러 윤활제나 디그리셔 사용하는 부분을 확대해서 보여드렸던 건 정말 적은 양으로도 이렇게 묻어나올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수건도 밝은 녀석으로 챙겨왔습니다. 물론 모든 작업이 끝나고 건조 후에 다시 윤활 작업을 해줘야겠지만 조금이라도 오래된 윤활제와 먼지로 형성된 부분들을 제거하고 안하고의 차이는 분명히 있기 때문에 혹시 장거리 라이딩이 계획이 있으시거나 자전거 체인과 sprocket에 오래된 기름때가 있으시다면 이 방법도 추천드려봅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빨리 돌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였습니다. 네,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